안녕하세요. 민티드랩 제니입니다. 오늘은 최근 엄청난 하락이 발생하며 큰 이슈가 되었던 카이버 네트워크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먼저 카이버 네트워크가 어떤 코인인지부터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카이버 네트워크는 여덟 명에서 스물두 명까지 개발진을 늘렸으며 총 열 명의 고문 중 이더리움의 아버지라 불리우는 비탈릭 부테린이 속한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많은 관심을 받은 암호화폐인데요. 카이버 네트워크는 탈중앙화 거래소인 덱스의 기능을 구현하여 신용검증 없는 탈중앙 환전과 결제 서비스를 목표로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이용자와 기업은 카이버 네트워크를 통해 안정적으로 디지털 자산 및 토큰을 교환할 수 있으며 개발자들은 카이버 네트워크의 프로토콜을 활용하여 즉각적인 토큰 교환 및 서비스를 제공하는 디앱을 구축할 수 있죠. 카이버 네트워크는 사용자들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토큰 스왑과 이자 지급 등의 DeFi 메커니즘을 바탕으로 디지털 자산의 유동성을 공급하게 됩니다. 보통의 거래소는 매도자와 매수자가 서로 오더 북에 판매 의향을 올리거나 올려진 판매 주문을 체결하는 구조로 이루어지는데요. 카이버 네트워크는 미리 유동성 공급자들이 기금을 만들어 놓고 거래자는 그것을 이용하게 됩니다. 매수자와 매도자의 개념이 없고 유동성 공급자와 교환 거래자의 개념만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유동성 기금이 허락되는 한 원하면 즉시 토큰을 교환할 수 있으며 유동성 공급자들은 유동성을 공급하는 대가로 일정량의 인센티브를 받게 됩니다. 카이버 네트워크는 지난 십구 일 새벽 시간 동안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큰 폭락 이후 반발 매수로 인해 약 반등을 보여주고 있지만 단순히 종목만 보고 있으면 이해가 되지 않는 하락세로 보입니다. 내용을 살펴보니 구월 십팔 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에 천만 불어치의 카이버 네트워크 물량이 에프티엑스에 입금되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일 차에서 사 차로 나눠서 약 사백만 개의 케이엔씨가 거래소로 이동되었으며 이후 육백칠십만 개의 케이엔씨가 또 이동된 것을 이더스캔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에 사람들은 해킹을 당한 것 아니냐 등등 온갖 추측이 오고 갔지만 이와 관련하여 카이버 네트워크 씨이오가 본인의 트위터를 통해 팀과 제품은 괜찮다고 언급하며 오히려 이런 대량 덤핑이 있을 때 활발해진다고 언급하였습니다. 그러나 시총 대비 덤핑 물량이 말도 안 되게 많기에 현재 시장의 두려움은 상승하고 있는데요. 물론 판단은 본인이 진행하는 것이지만 카이버 네트워크 기존 보유자들은 보다 현명한 대처를 바라며 신규 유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추가 하락에 대해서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